아린아, 이거 오리배 타볼래? 재밌겠다. 어, 있어, 괜찮아. 인사해줘. 재밌어? 간다. 아빠 여기 있지. 어, 가봐. 우와, 아린아, 저리로 가봐. 저리로 가봐, 저리로.
저기 공룡이야. 공룡?
아, 신기하다, 여기 아린아. 우와. 아! 우와. 이리 와봐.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남아 5세 김가온 어린이.
탈 거야? 가자.
미안아, 위에서 기다리.
탔어? 또 탈 거야? 어? 됐다, 이제 가자. 아, 공놀이 가? 들어가. 점프!
아린아, 저기 미끄럼틀 탈 수 있다. 미끄럼틀 타볼래? 여기 타볼까, 저기? 그래? 혼자 올라가봐. 올라가봐. 이야, 어이구. 재밌었어? 아, 저 공 넣어봐. 우와, 우와, 우와. 이거. 간다. 간다. 재밌어? 아빠 동전 없는데. 재밌어, 아리나? 손 흔들어줘. 맞네. 영상 볼까?
저기 아니야, 저기 이모 옆에 가면은 앵무새 보여주신대.
앵무새 보여준대.
저기 이모 옆에 가봐.
귀여워. 만져봤어? 아, 여기 사진 찍어볼래?
아리나 거기 딱 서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어, 뭐야.
아, 껏 떨어졌네. 어, 들고.
엄마 봐봐.
엄마 보고. 부이.
웃어야지. 장꾸. 장꾸.
저기 있잖아, 일로 와. 우와.
또 만져보고 싶어?
돈 한번 만져볼래?
한 번 더 만져봐. 됐다? 가자. 어이구. 우와. <laughs> 한 번 더. 우와.
엉덩방아 해줘 또. 얘 진짜 잘한다. 섞어주세요. 물 담아서 부어주고. 아빠 줄 거야? 아린이 쇼핑 왔어? 우와, 이쁜 신발 아린이가 골랐어? 이쁜 신발 많네, 아린이. 가방도 있다.
아린이.
아, 이쁘다.
예뻐요, 아린아?
마음에 들어요, 고객님?
아린아, 그거 신고 가면 안 돼. 신고 가면 안 돼. 여기서만 신어야 돼. 아린이 좋아하는 노란색 가방이다. 아, 이제 그거 신어볼 거야? 그거 신어볼 거야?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다.
아린아는 익룡인 줄.
그니까.
<laughs> 귀여워. 튜브 타는 거 재밌어? 튜브 타고 내려오는 거 재밌어? <laughs> 오락실 가서 아까 이거 흔들흔들 하는 거 그거 이름 뭐, 루핀 아니었는데 뭐였지?
몰라, 모르겠어.
올라 나올 때마다 이거 뽀로로 주스 사 먹어서 어떡하냐? 내가 안 좋은 거?
아니, 뭐 하는데, 아린아? 어? 엄마 슬리퍼 찾고 있어? 아린아, 아빠 인사해줘. 오, 잡았다, 아린아. 잡았다. 아린아, 잡았다. 뭐야, 그거? 뭐야, 그거? 에이, 떨어졌다. 아빠 더 잡아줄게. 떨어졌지? 다시 잡아줄게. 이번에 잡았다. 와, 또 잡았다, 아린이. 놓치면 안 돼? 와. 이거 어떻게 꺼낼 거야? 어떻게 꺼낼 거야? 우와, 또 잡았네.
아린아, 엄마 신발 찾아.
아니, 아빠 거네, 아빠 거.
고마워요.
가자. 응, 아빠 줘. 됐지.
고마워.
집에 가자, 아린아 이제. 여기 보고.
우리 아린이 얼마나 귀찮을까, 맞지, 아린아?